물론 저는 형 윌리엄이 시작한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다음 대선에 출마하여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슈리단 가문이 다시 한번 백악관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사무실에서 서류나 작성하는 FBI 요원들이 암살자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에이모스 대령? 난 그렇게 보지 않아.
그건 장군님의 생각일 뿐입니다, 캐링턴 장군님. 증거 없이 조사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개인적으로 조사하는 것을 막을 생각은 말게. 알겠나, 에이모스?
넘버 13을 처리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우리의 계획을 실행할 때가 왔습니다.
프랭크, 방금 순찰을 끝냈어. 좀 더 둘러볼 곳이 있다면 알려줘. 오케이, 그럼 본부로 돌아갈게. 오늘은 별일 없을 것 같군. 오늘 아침에 바다는 살펴봤어? 잠깐, 저게 뭐지? 잠깐만. 다시 연락할게. 괜찮으세요?
아, 머리.
총상인 것 같은데 걸을 수 있겠어요? 자, 천천히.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
트럭까지 갈 수 있겠어요? 뭐지?
에미코, 기억이.
여기는 팀이다. 들리나?
산신을 전부 시작해. 아, 머리.
이보세요. 괜찮으신 거? 응급처치실로 우선 가죠. 걸어보세요. 조심하세요. 이런. 헬렌, 나 자넷이야. 브라이튼 해변에서 부상자를 발견했어. 신분증이 없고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데. 빨리 CT 촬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1시간 후에? 알았어. 그쪽으로 갈게. 어떠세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없으세요? 당신 주머니에서 이 열쇠를 찾았어요. 윈슬로 은행의 열쇠인데. 받으세요. 무슨 소리지?
공군수에게 목표물을 발견했다고 보고하라. 임무를 마치면 다시 연락하겠다. 자넷, 무슨 일이 생긴 거야? 거기 있으면 대답해줘. 모두들 본부에서 기다리고 있어. 어서 연락 줘.
이번엔 반드시 잡아야 한다. 없애버려. 금고 열쇠를 빼앗아. 내가 도망치는 건 어디가 있어?